예전에 오빠 나 만날 땐 사람들이 오빠 다 닭띠로 봤다면 지금은 한 개띠 정도는 보겠는데?
파리 개띠?
미쳤어?
아, 칠십 개띠?
오빠 장난하지 마. 왜 오빠 자신을 몰라? 아니 거울을 오십 년 전에 보고 안 봤어?
너 지금 설마 오십팔 개띠 말하냐?
그래.
그럼 내가 우리 엄마보다 나이가 많다고?
오빠!
내가 엄마를 낳았어?
왜 오빠 엄마보다 꼭 그렇게 어리게 보이고 싶어해? 욕심이야.
도연아, 너 듣고 보니까 이상하다.
왜?
왜 자꾸 늙어 보인다 이런 말만 하냐? 나 너 방금 전에 래퍼도 여기 탔었어. 거기서 죽이 얼마나 잘 맞았는데.
래퍼 탔다고?
그래.
어, 나 래퍼 진짜 좋아하는데 누구 타는데?
이덕화야 돼.
이덕화 씨는 나랑 같이 낚시 다니는 오빠인데? 그 오빠가 여기 탔어?
아, 힙합 힙합.
아, 힙합.
어 그래.
어, 그래?
아, 도연아, 너 그때 나랑 진짜 왜 헤어지려고 했냐?
왜?
그 이유나 좀 알자.
오빠, 난 사실 오빠 진짜 많이 사랑했어.
어.
그리고 난 오빠의 모든 걸 존경하고 좋아했어. 근데 다만 조금 걸리는 게 오빠의 말투가 너무 싫었어. 그리고 오빠의 표정, 오빠의 얼굴, 오빠의 가정사, 오빠의 모습, 오빠 숨 쉴 때 같이 있을 때 공기에서 이상한 냄새 나는 거, 오빠가 스킨십 할 때 할아버지 옷장 냄새 나는 거, 오빠 향수 뿌렸다고 하는데 나프탈렌 냄새 나는 거, 오빠 얼굴에 뭐 묻었나 했는데 검버섯인 거, 못 만지겠고.
도연아. 도연아, 잠깐. 도연, 도연아, 이 정도면 거의 다 아니니? 도연아, 너 진짜 좀 얘기 좀 하자. 도저히 안 되겠다.
됐어! 가면서 얘기했잖아!
아, 얘기 좀 하자고, 도연아.
아이, 요거 말라 하냐고 몇 번을 얘기했어!
야, 내 차 뜯으면 어떡해 오늘 지금?